여러분, 엠포 세대란 말을 한 번쯤 예, 들어보셨을 거라 예, 생각합니다. 엠포 세대라는 말은요, 어, 어려운 사회적, 경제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연애, 결혼, 취업, 희망 등 많은 것들을 예, 포기한다는 뜻을 말하죠. 처음에는 뭐 삼포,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오포, 칠포, 지금은 구포 세대란 말까지 나왔습니다. 구포 세대란 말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아홉 가지를 포기한 세대를 말합니다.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 내 집 마련 포기. 우리 큰아들이 얼마 전에 그래요. 아빠 나도 내 집 포기했어. <laughs> 인간관계 포기, 꿈 포기, 희망 포기, 건강, 이제 마지막으로 외모까지 포기하는 시대를 구포세대라고 그래요. 오래된 신조어 중 하나, 신조어 중에 하나인데요. 혹시 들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육도, 사오정, 삼팔선, 이태백, 십장생. 들어보셨습니까? 오육도, 오십육 세면 월급 도둑이라고 해요. 사오정, 사십오 세면 정년퇴직을 해요. 삼팔선, 삼십팔 세는 명예퇴직을 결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뭐 아이티 업종은 사십 대가 정년이라고 하잖아요. 실제로 사십 대 넘은 사람은 사장밖에 없다고 해요. 한국에서 우리 사역했던 교회 중에 그 집사님이 뭐, 뭐 공부를 잘하셨던 것 같아요. 고대를 나왔는데 결국은 식당을 차렸어요. 예, 알고 보니까 그분이 아이티 업종에서 일하셨거든요. 화수, 화성에다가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또 코, 코비드 기간에 또 얼마나 식당들이 많이 문을 닫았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이태백, 이십 대 태반이 백수, 십장생. 십 대들은 장차 백수 될 것을 미리 생각해야 돼. 웃고 계시는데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남의 자녀가 아니라요. 물론 캐나다는 다르죠. 구십 몇 퍼센트가 뭐 취업률이 된다고 하니까. 내 자녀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자녀가 앞으로 백수가 될 생각을 해야 하니 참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특별히 저희 중에 마전사님 자녀가 네 명이나 되는데 네 번이나 기가 막혀야 되는지 <laughs> 모르시라고 제 원고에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과거 어느 때보다도 자녀를 키우기가 힘들다고 하잖아요. 더 나아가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물가가 너무나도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저도 화요일날 기름값 백오십 불 넣고 금요일날 기름값 백이십 불 넣고 어저께 기름값 백오십 불 넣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아니, 미쳐도 너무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니, 세상에 기름값을 한 달에 천칠백 원어치 넣으면은 뭐, 우리 뭐 제가 뭐 억만금을 버는 것도 아니고 진짜 우리 서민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거. 그래서 요즘에 가스값 때문에 하도 뭐 전기차 전기차 그러잖아요. 뭐 자동차를 주문하고 출고되기까지 이 년을 기다리라고 하니까요. 이것도 진짜 이해할 수 없잖아요. 어? 이 년을 기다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해할 수 없는 시대를 지금 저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어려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잘 키울 수 있겠습니까? 먼저 우리의 신앙의 선배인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의 어머니 이름이 누구라고요? 요게벳이 매우 불의한 시대에 어떻게 이 모세라는 자녀를 잘 키웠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모세는 산수를 잘못했다고 하죠? 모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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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 그랬다고. <laughs> 모세는 위대한 사람입니다. <laughs> 출애굽기 일 장 팔 절 말씀에 근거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비경이 나옵니다. 어, 요셉을 알지 못한 새 왕이 일어났어요. 새 왕. 요셉 시대에는 요셉이 국무총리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죠. 어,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가 칠십 명이 애굽으로 왔잖아요. 이 민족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요. 애굽 땅이 민족으로 형성하기에는 최적기였어요. 최적기. 그래서 이 사백 년 동안 살면서 이스라엘이 야곱의 열둘 칠십 명이 이백만 명이라는 민족으로 형성되는 과정을 걷게 되죠. 애굽에서. 그런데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환왕이 일어나서 정치적으로 여론을 몰이를 합니다. 민족적인 감정을 부추기는 거예요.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 민족 대신 다른 민족과 결탁해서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나라는 막 멸망한다. 그렇게 막 여론몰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을 이 지구상에서 멸살시키기 위하죠. 그래서 첫 번째로 고된 노동을 시켜요.
저도 다운타운에서 <laughs> 노동을 하고 있지만은 제 노동은 지금 현재 이스라엘 노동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농사일을 하고요. 더 나아가 학자들에 의하면은 사십 명이, 몇 명이요? 사십 명이 하루에 벽돌 팔만 장을 만들겠다고 그래요. 벽돌 팔만 장. 이렇게 힘들게 해서요, 수명을 단축시키고 부부관계를 못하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멸망시키려는 정치적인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안 되는 거예요. 민족이 더 계속 부흥하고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히브리 산파를 통해서 간접적인 유아사, 유아살인을 벌이잖아요. 그게 일 장의 내용이에요. 십브라랑 부아라는 그 산파를 속해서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려라. 근데 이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여자는 살리고 남자는 죽이라고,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고, 악어밥이 되게 하라고 이제 노골적으로 살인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요, 다 죽이겠다는 거죠. 자, 일 장 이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바로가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아마도 이 사건이 최초의 유대인 학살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악하고 불우한 시대에 모세는 레위 가족의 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일 절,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모세는 그러니까요, 태어날 때부터 죽을 운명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기가 태어났을 때 어머니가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어쩌면은 어머니 요게벳은 딸이 태어나도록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아들들은 다 그냥 나일강에 던져야 되니까요. 코로나 전에 한국의 그 신혼부부들 말을 들어보니 요즘 한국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물론 잘 살, 잘 살지요. 요즘에 많은 또 유럽 나라에서 한국, 한국어를 또 배운다고 하니까요. 요즘 태교들 신혼부부들 외국에 가서 많이 하나요? 안 들어보셨습니까? 한국 떠난 지 오래되셔서. 태교 외국에서 안 하셨어요? 어머니? 젊잖아요. 남편 잘못 만나셨네요. 제가 아는 청년 어디 가냐고 했는데 태국 간다고 그러는데 태국 뭐 하러 가냐고 그러니까 태교하러 간다고.
아마 요, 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에게 있어서 그녀에게 태교 같은 것은 사치스러운 단어였겠죠. 한 생명이 탄생했지만은 친지나 이웃을 불러 모아놓고 축하하기는커녕 행여나 울음소리가 집 밖으로 새날까봐 노심초사하면서 당국의 감시를 피해가면서 그렇게 석 달 동안 키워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런 최악의 환경 속에서도 모세라는 거목이 태어나네요. 어쩌면 모세라는 거목이 태어나야만 하네요. 제가 서론에서 요즘 자녀를 키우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뭐 좋은 부모란 이 트레이드 마크가 몇 개 학원 보내는 것은 기본이고요. 온갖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것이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 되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녀인 동시에 부모잖아요. 물론 우리가 절대로 환경을 경시하면 안 돼요. 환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모와 가정 환경이 좋지 않더라도 부모님 원망하지 마시고 가정 환경 탓하지 마시고 또 많은 재산 안 물려준다는 등 또한 자, 자신을 좀 축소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열등화시키지 마시고 비교의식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남편 월급 비교하거나 뭐 자신의 인컴을 비교해서 예, 나는 이것밖에 못, 못 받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혹시 우리 가운데 앞뒤 좌우를 둘러봐도 정말로 내가 지금 피할 수 없는 열악한 환경 가운데 처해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에 모세의 부모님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가 열악하고 힘들어도 우리 자녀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우리 아들들 나일강에 악어, 악어밥으로 던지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첫 번째로 오늘 살펴보고 싶은 것은요, 이렇게 고통의 칼바람이 부는 이 살벌한 시대에 모세의 부모님은 어떻게 살았대요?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요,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을 믿음의 반열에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목숨을 걸고 아이의 생명을 지키면서 바로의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아이를 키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주의 깊게 볼 게 있어요. 성경은요, 모세의 아버지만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모세의 어머니만 따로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누구를요? 부모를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아이를 낳기만 하면은 다 강에 죽여야 하는 그 살벌한 고통의 시대에 여러분, 부부가 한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엄청난 위로와 격려를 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의 부모가 같은 신앙이 없었다면 어떻게 모세를 키울 수가 있겠습니까? 모세를 키우다가 이집트 당국에 걸리기만 한다면은요, 온 가족이 몰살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같은 신앙이 없었다면은 키우자, 버리자 얼마나 많이 다퉜을 것 같아요. 이 아이를 살려야 된다, 아니면은 이 아이 살리자고 우리 가족이 몰살당해야 되느냐, 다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법인데 법을 지켜야 된다. 아니다, 우리는 법 위에 더 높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한다. 뭐 저같이 세 명이라면 하나 정도야 나일강에. <laughs> 너무 어렵죠. <laughs> 네, 그렇잖아요. 혹시 우리 가운데 부부가 함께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은 안 믿는 배우자들 꼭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을 한다면 죽도록 감사하시고 죽을 때까지 결혼서약 기억하시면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부-, 부부가요, 한 신앙을 갖는다는 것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리함으로써 앞으로 하나님께 헌신하시고 정말로 믿음으로 자녀를 키우는 가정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이 일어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캐나다도 굉장히 법치주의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법과 상반된 법들이 참 많잖아요. 인정하지 않는 것들. 청소년들 그런 호기심들 많, 많잖아요. 어떤 이 나라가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선진국가 되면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동성을 합법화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마약을 합법화하고, 예, 그런 것들 속에서 분명한 기독교 신앙이 정체성이 없으면은요, 자녀들이 굉장히 흔들릴 수가 있어요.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저는 그런 면에서 캐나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교육하는 거, 신앙, 저기 공기, 환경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영적인 면에서는 그런 굉장한 혼란들이 굉장히 많아요. 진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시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모세의 부모는요, 정말로 부부가 함께 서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면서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아무 희망이 없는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자녀를 키운다는 거예요.
어떻게 믿음으로 키웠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살펴본 대로요, 바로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쉽게 말하면 뭐예요? 목숨 내놓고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 석 달이었을까요? 모세가 태어나서 시간이 흘러서 석 달쯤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해요? 백 일이 다가오잖아요. 백 일이 되면 어떻게 해요? 아기의 활동량도 늘어나고요. 막 소리도 지르고 움직이고 울음소리도 커져서 더 이상 집에서 비밀리게 키우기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이 석 달의 기간은 모세의 부모가 당국의 눈초리를 피해서 아이를, 아이를 보호할 수 있는 최선의 기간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정말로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들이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부모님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해방자라면은 나일강에 던져버려도 하나님이 다 살리시겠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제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모세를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에 물이 새지 않게 엽청과 나무지를 칠합니다. 우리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엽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에 사이에 두고.
자, 여기서 말하는 갈대는요, 그냥 갈대가 아니라 이 파피루스 갈대를 말하는데요. 주로 여기서 말하는 갈대는 필기재료로 사용되었고, 우리가 잘 알듯이 이 파피루스로 성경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발이나 밧줄, 특별히 배를 만들 때도 사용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를 넣었던 상자와 노아 방주의 방주가 같은 뜻인 거예요. 자, 모세의 부모님은 어차피 나일강에서 악어밥이 될 아이니까 그냥 대충 아무 상자에다 넣고 버리자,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도리어 어떻게 해요? 튼튼한 배도 만드는 단단하고 굉장히 두꺼운 상자에다가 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clears throat> 내부는 엽청과 나무진으로 물이 새지 않도록 방수 처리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또다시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믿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믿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역청과 나무지를 칠했고 거기다가 아이를 담아서 하숫가에 담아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크신 도우심이 임하는 거예요. 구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아멘. 자, 거두절미하고요. 이렇게 해서 모세의 어머니는요, 남자아이만 태어나면 다 죽임을 당하는 그런 쌀벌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요? 오히려 보호받고 또 바로의 공주에게 양육비까지 받으면서 이 베이비시터비까지 받으면서 더 이상 숨기지 않고 내 자녀를 당당하게 돈까지 받으면서 기르게 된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믿음으로 키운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이제 마지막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아멘. 십 절과 십일 절은 한 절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은 시간적으로는 굉장히 긴 차이가 있어요. 모세가 장성한 후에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장성한 후에, 이때 모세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스데반 집사님이 이를 해설해 주시기를 뭐라고 했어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에 나이가 사십이 되매. 넘기세요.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세의 나이는 부록의 나이 사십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모세는 최대한, 최대한 오 년 정도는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 요게벳에 의해서 양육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최소한 삼십오 년 이상은 애굽 왕궁에서 애굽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자, 모세는요, 애굽 사람으로 산 정도가 아니라 모세는 출애굽기 칠 장 이십이 절 한번 넘겨주실래요? 내가 다른 때는 설교할 때 못 봐. 우리 아들이 항상 이렇게 했었습니까? 이거 안 되겠는데 군기를 잡아야 되겠네. 이게 아무도 의미가 없는데 그러면은.
혹시 없어요?
칠 장 몇 절?
칠, 행장, 출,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이에요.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모세는 애굽 사람으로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앞으로 쉽게 말하면 이집트의 왕이 될 사람이에요. 이게 참 재밌는 게 역사가들에 의하면은요, 바로 파라오는 애굽 왕의 칭호를 파라오라고 그러잖아요. 그 왕에게는 모남 동녀라는 말이 있어요. 이 바로의 딸 외에는 쉽게 말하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로의 딸 모세의 양어머니가 모세를 아들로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입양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모세는 가만히 있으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해요? 이집트의 왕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어렸을 때부터 <clears throat> 정말로 모든 엘리, 엘리트 코스를 다 밟은 거예요. 수사, 웅변학, 칼 쓰는 법, 말 타는 법. 그리고 모세는 삼십 대부터 거의 모든 여자들의 우상이었습니다. 전쟁의 왕이었고요. 역사가들에 의하면 모든 전쟁에서 모세가 원래 승리하고 돌아온 거예요. 당시 최고의 또 실력자들에게 최고의 정치가가 될 수 있는 쪽집게 과외도 배웠을 거예요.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애굽 사람과 히브리 사람 중에 의견 충돌이 일어났다면 모세는 누구의 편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오 년 정도 어린 시절을 보낸 이스라엘 백성을 드리, 편을 들어야 합니까? 아니면 삼십오 년 정도를 산 애굽 사람의 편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그는 대부분 애굽에서 살았고 애굽의 모든 교육과 문화를 배웠기 때문에 애굽 사람의 편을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의 왕이 될 사람이잖아요. 그러나 모세는요, 애굽 사람이 아니라 히브리 사람을 자기 형제라고 이야기한다. 십일 절. 자, 보세요. 모세가 장성 후에 한 후에 한 번은 누구에게요? 자기 형제들에게 나갔어요. 그들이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누가 노동했어요? 자기 형제들이 노동했죠? 그러니까 하루에 농사일을 많이 하고요. 그 비돔이나 라암셋 같은 큰 애굽의 뭐예요? 그런 것들을 뭐 피라미드나 그런 걸 건축하기 위해서 사십 명이서 벽돌 팔만 장씩 만든 거예요. 그렇게 더운 그곳에서. 많이 일사병에 걸려서 죽기도 했겠지요. 자기 형제들이요. 어떤 히브리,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뭐래요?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보는지라 그런 거예요. 모세는 히브리 사람이 자기 형제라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모세가 분명한 이러한 정체성을 가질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모세가 정확한 정체성을 갖기까지는 저는 틀림없이 모세의 부모님은 피눈물 가운데 기도 가운데 키웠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또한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신앙적인 교육과 혈통과 민족적인 교육을 모세에게 시켰다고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모세는 그 당시 그가 받을 수 있는 이집트 최고의 고등교육을 받았을지라도 그가 다신론의 교육을 받고요, 그가 우상에 대한 교육을 받고요, 그가 그 땅의 과학과 철학 교육과 모든 교육을 받았을지라도 그런 교육들이요, 모세가 어머니 무릎에서 받았던 신앙 교육을 무효화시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아까 캐나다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요. 우리, 사, 우리 자녀들이 사춘기로 접어들기 전에, 우리 자녀들이 사회로 나가기 전에, 우리 자녀들이 결혼하기 전에, 이번에 저희가 영주권이 나오면서 제가 엠에스피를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아까 우편함을 보니까 데이비 것은 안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게 뭔 말인가 읽어보니까 십팔 세 이상은 안 되니 따로 해라. 우리 자녀들이 내 품에서 떠나기 전에 언젠간 떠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이제 크면 안 돼요. <laughs> 안 되잖아요. 내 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내 품 안에 있을 때, 내 손이 미칠 수 있는 삶의 공간에 있을 때, 이제 막 대학교 가면은 집 내 떼서 나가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보배로운 선물인 자녀를 최선을 다해 기르십시오. 그들을 위해 여러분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십시오. 부족하지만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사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 믿음을 가르치십시오. 그래야 할 때 우리 자녀들이 모세처럼 분명한 정체성을 갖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